안녕하십니까? 이슈 리포트 강아랑입니다. 브라질 연금개혁 성공으로 드디어 브라질 경제에 청신호가 들어왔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이일 브라질 상원은 본회의 이 차 표결에서 찬성 육십 표 대 반대 열아홉 표로 연금개혁안을 최종 통과시켰습니다. 이는 현 정부의 연금개혁안이 나온 지 팔 개월 만에 이룬 성과지만 실제로는 전임 테메르 정부가 이천십칠 년 삼월 처음 내놓은 안을 승계한 것이어서 이 년 반 만에 걸친 노력의 결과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이로써 브라질은 향후 연금 수령 연령을 높이고 납부 기간을 늘리는 방식으로 해서 앞으로 십 년 동안 최소 팔천억 헤알, 우리 돈으로 약 이백삼십조 원이라는 큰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게 됐습니다. 브라질 연금개혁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브라질 정부는 작년에 재정의 사십오 퍼센트 이상을 사회보장 비용으로 썼는데요. 이는 브라질 지디피의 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며 오이시디 국가 평균인 팔 퍼센트 수준을 크게 상회합니다. 이 때문에 부채도 빠르게 늘어 올해는 정부 부채가 지디피 대비 팔십 퍼센트 수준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정부가 경기 부양이나 다른 용도로 쓸 재원이 부족해지면서 브라질 경제는 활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연금개혁 입법화에 성공하면서 최근 브라질 주식시장과 채권시장이 크게 반등해 이달 사일에는 브라질 보베스파 지수가 장중 십만 구천 포인트를 넘어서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주식시장의 고공행진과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인하에 힘입어 채권 수익률도 빠르게 회복되면서 브라질 주식펀드와 채권 투자가 많은 우리나라의 투자자들은 이제는 오히려 투자 과열을 조심해야 할 상황이 됐습니다. 이제 브라질 경제는 어떻게 될까요? 보우소나루 정부는 올 초 출범하면서 재정의 균형과 함께 브라질 사업환경 개선을 정책의 최우선순위로 꼽았습니다. 재정 균형에는 연금 개혁뿐만 아니라 방만하게 커진 정부 규모도 줄이고 앞으로 추가 논의가 필요하지만 정부가 지분을 소유한 페트로브라스와 같은 대형 공기업과 발전소, 도로, 항만 등의 자산 매각을 통해 재정 적자를 축소하고 운영 효율은 높임으로써 경기를 활성화시키려고 합니다. 또한 현재 잘못 설계돼 분배 왜곡을 초래한다고 비판받는 유통, 소비세 등을 과감히 개선하고 기업의 법인세도 낮춰 소비와 투자 모두를 높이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렇게 하면 브라질 경제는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계속된 침체를 끝내고 반등할 수 있을까요?
일단 금융기관들은 연금개혁을 호재로 인식하고 있고 뒤따라 추진 예정인 세제개혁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지만 이것만으론 부족합니다. 먼저 브라질 코스트라고 불리는 전반적인 비효율을 줄이기 위해서 인프라 확충도 필요합니다. 브라질 정부는 이를 개선하기 위해 현재 지디피 대비 이 퍼센트 수준인 인프라 투자를 신흥국 평균인 오 퍼센트 이상으로 확대하려고 합니다. 또한 부족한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 정부 자산 매각 외에도 민간과 공공부문이 함께 참여하는 피피피 모델을 확대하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우소나루 정부는 무역시장 개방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현 정부는 시장 자유주의를 확대해 천구백구십일 년 출범 이후 지금까지 관세동맹의 제한적 역할에만 머무르고 있는 메르코수르 운영 방식을 남미 공동시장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개편해 교역시장 다각화의 수단으로 활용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최근 주요 회원국인 아르헨티나의 경우 대선 이후 정권이 교체되면서 다시 과거로 회귀하려는 움직임이 예상되지만 브라질은 변함없이 지난 유월 사실상 체결된 이유와의 에프티에이 외에 미국, 한국 및 일본과 추가 에프티에이를 통해 무역 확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브라질의 이러한 변화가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은 무엇일까요? 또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브라질에서 최근 일어나는 제도개혁과 인프라 투자 계획, 그리고 시장 개방 움직임은 우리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입니다. 그러나 브라질은 큰 소비시장, 풍부한 자원과 인프라 개발 수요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 한국 기업들은 현지 사정이나 사업 환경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성장 잠재력만 보고 공략하였던 탓에 큰 성공을 거두지 못했고 일부는 손실까지 치렀습니다. 수출의 경우 현재 한국의 대메르코수르 수출에서 자본재와 중간재가 구십 퍼센트에 달할 만큼 비중이 높고 품목도 일부 제품의 쏠림 현상이 심합니다. 또한 중소기업들의 수출이 부진하고 과거 글로벌 경기 침체와 보호무역 분위기 속에 현지 진출 기업들도 많이 철수해버려 한국과 메르코수르 간 교역과 투자 모두 이천십일 년을 고점으로 해서 지금까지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와 메르코수르 측은 작년 오월부터 지금까지 총 사 차 공식 협상을 해오며 에프티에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속한 타결을 원하는 우리 정부는 협상에 박차를 가해 내년 말까지 협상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이 미국이나 일본보다 먼저 에프티에이를 체결할 경우 시장 선점 효과와 함께 과거에 부진했던 투자와 교역을 조속히 만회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 기업들도 정부의 에프티에이 협상이 끝날 때까지 단지 기다릴 것이 아니라 이번 연금개혁으로 경기 반등의 탄력을 얻은 브라질에서 한국만의 차별화된 경쟁력으로 잠재력 높은 미래 성장 분야를 선점하고 신성장 동력 개발을 통해 글로벌 보호무역으로 위축된 경영 환경을 극복하고 지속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